오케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은 요런 모습, 이 층은 요런 모습, 삼 층은 요런 모습입니다. 다시 일 층으로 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 층으로 오시면 시작 부위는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진입을 쭉 하게 되면 여기서 좀비가 한 마리 나옵니다. 이 좀비가 어, 질로 게임 초창기에 시작할 때 노란색 왜 조끼 입고 있는 브래드입니다. 어떤 브래드냐? 바로 이 브래드입니다. 이 브래드가 좀비가 되어서 나타나는데 이 브래드를 죽이게 되면 이 아이디 카드를 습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디 카드로 여러 가지를 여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이디 카드로 열 수 있는 부분은 요런 거, 보관함, 아, 이런 보관함들을 여실 수가 있습니다. 이 카드로. 오케이. 일단 아이템 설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입구에서 들어오게 되면 메인 홀을 거칩니다. 메인 홀에 보면 아이템 상자도 있지만은 세이브 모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돌격소총, 그 다음에 녹색약초, 수류탄, 그리고 안내 데스크를 갈 때는 보관함을 거쳐서 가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 쭉 이렇게 한 바퀴 돌게 되죠. 예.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진입했을 때 작전실에는 섬광수류탄, 그리고 돌격소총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문을 통해서 이쪽 이쪽 들어왔을 때 여기서 애들이 애복 많습니다. 그리고 상자 하나, 그렇죠? 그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게 여기에 서쪽 사무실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서쪽 사무실 안쪽에 보면 돌격소총, 그리고 권총 탄약, 그리고 금고. 여기는 서쪽 사무실의 보관함, 그리고 빨간 약초, 그리고 권총 탄약 열다섯 발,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안전금고실이 있는데 이 안전금고실은 열쇠가 있어야지만, 안전금고실 열쇠가 있어야지만 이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이 안에 가장 중요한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삼 층으로 가시면 삼 층 복도의 복자에 보시면 열쇠가 하나 있습니다. 안전금고실 열쇠입니다. 야.
예, 요게 열쇠입니다. 저 삼 층 가서 이 열쇠를 먹고 난 뒤에 안전금고실을 열어줘서 비밀번호를 치고 난 후에 습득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이 배터리는 이 층의 샤워실에 쓰입니다. 일단 아이템 설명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 들어와서 그러면 안전금고실은 나중에 가시고 이쪽을 돌아서 딱 가시게 되면 암실이 있습니다. 암실에는 빨간 약초, 독요소총, 그리고 세이브 창고 이렇게 구성이 되죠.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일 층은 얘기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메인 주 동선입니다. 일단은 메인홀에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시면 이렇게 올라가시면 건조탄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요 위치 일 층으로 지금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암실 여기로 올라오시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여기 쭉 올라오시면 샤워실로 들어갑니다. 샤워실에 들어가면 샤워실에 녹색 약초, 그 다음에 다이얼 자물쇠 이렇게 되죠. 그리고 샤워실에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샤워실에 보면 전자기기가 벽에 딱 붙어 있습니다. 이 전자기기를 습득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일 층에 가셔서 안전금고실에 배터리를 둘이를 조합을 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폭탄이 만들어집니다. 이 폭탄을 샤워실에 대고 터트립니다. 그리고 진행 방향으로 진행해서 스타 사무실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이템은 그 다음 거는 응급 스프레이, 독요소총, 독요소총, 상자 하나, 그리고 사무실 안에는 빨간 약초, 아이템 상자, 그리고 응급처치 스프레이, 섬광 수류탄, 그리고 보관함이 존재합니다. 오케이. 순서를 딱 보면 그겁니다. 처음에 삼 층 가서 안전금고실 열쇠를 얻고, 맞죠? 그 다음에 일 층 가서 안전금고실 들어가서 배터리를 얻고, 그 다음에 이 층으로 가서 배터리랑 전자기기랑 합쳐줘서 폭탄을 만들어서 터트립니다. 그리고 진입을 해서 스타 사무실로 갑니다. 예. 이 스타 사무실로 가서 진행하시면 영상이 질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층. 자, 삼 층을 가보시면 안전금고 열쇠도 있지만은 상자 하나와 다이얼 자물쇠가 존재합니다.
오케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고. 자, 지도에는 나타나지 않지만은 진행 방향은 이 오른쪽입니다. 그러나 동료와 같이 갈 때는 이 오른쪽으로 그냥 왼쪽으로 안 보고 오른쪽으로 무시하고 갑니다. 근데 왼쪽으로 가시게 되면 약간의 어, 정보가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누구냐? 질이 처음에 사용, 그, 게임을 할 때 여기 왔을 때 도움을 준 애입니다. 바로 브래드라고 하는 애죠.
Sorry, poster boy.
야. 그리고 이메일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Somebody didn't have time to put his blues on.
이렇게 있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보시면 아이템이 두 개가 존재합니다. 어떤 아이템이냐? 상자와 빨간 약초, 이렇게 두 개가 존재합니다. 돌격소총, 그 다음에 빨간 약초, 이렇게 두 개를 먹게 되면 파란색으로 변하겠죠. 갑니다. 자, 쏘리 브래드라고 얘기했던 게 여기 가보시면 브래드가 좀비로 변해서 나오게 됩니다. 근데 저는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브래드가 죽어 있습니다. 이 브래드를 죽이게 되면 이 아이디 카드를 드랍합니다. 이 아이디 카드는 어, 각종 아이디 카드를 열 수 있는 아이템을, 상자를 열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경찰서로 진입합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세이브, 창고 다 있죠. 자, 좌측으로 돌아가면 아이템이 있습니다. 수류탄, 녹색약초, 독요소총, 탄약 이렇게 하고 이 층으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 층 오른쪽 옆에 권총 탄약 열다섯 발이 있습니다. 그냥 탄약만 있을 뿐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권총 탄약 열다섯 발을 먹고 다시 바꿔합니다.
그리고 진행 방향인 일 층 오른쪽 문으로 들어갑니다. 지금 제가 바라보는 방향에서 오른쪽이죠. 예, 여기로 진입합니다. 자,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브래드가 준 아이디 카드로 이 상자를 깝니다. 안내 데스크에서 이 상자를 보관함을 깝니다. 아이디 카드 사용. 요렇게 깝니다. 어, 또 탄약 없고 아이디 카드에 대한 설명, 그리고 여기를 진행합니다. 그러면 막 갖가지 몹들이 다 나오겠죠. 쭉쭉 진행하다 보면 지금 여기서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요 문까지 와서 요렇게 요렇게 진행이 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쭉 가다가 음, 몹들이 나옵니다. 여기는. 그리고 이 문을 통과합니다. 예. 이 문을 통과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작전실 되죠. 아이템을 하나 먹습니다. 야, 섬광 수류탄 얻지 못하네요. 오케이. 섬광 수류탄을 이렇게 사용합니다. 예. 그리고 여기 작전실과 여기 복도 중간의 길에 돌격소총 스무 발 먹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열쇠가 없어서 안되겠지만 기존 그 레지던트 이블 투에서 이쪽을 들어갈 수 있지만 지금은 여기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열고 진입을 합니다. 그럼 애들이 엄청 많죠. 자, 이쪽에 보시면 여기 뭐 West office, 어, 여기 서쪽 사무실이고 반대쪽에는 안전금고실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사무실부터 사무실에 아이디 카드 열겠습니다. 바로 돌격소총에 스코프를 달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얍. 자, 여기도 달리는 거 한번 볼까요? 조합. 이 총에는 달 수가 없네요. 음, 그래도 돌격소총인데 파츠를 달 수가 없어요. 이거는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총은 아니네요. 오케이. 여기서 뭐 애 하나 잡고 이 안에 금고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권총 탄약 금고를 엽니다. 이 금고 같은 경우에는 구, 십오, 칠, 오른쪽 구, 그 다음에 십오, 그 다음에 칠, 확인, 열게 되죠. 그러면 힙색이 있습니다. 이 금고의 아이템은 힙색입니다. 옆 두 칸을 열죠. 그리고 아이템을 봅니다. 그리고 전면에 아이템 빨간 약초, 권총 탄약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서 캐비넛에 돌격소총 탄약. 오케이. 요 정도만 얻으시고 나옵니다. 그러면 안에는 서쪽 사무실은 파란색으로 바뀌죠. 그렇죠? 그리고 이 복도에는 왼쪽 끝에 보면 여기에 상자 한 개. 그렇죠? 그러면 여기 또 파란색으로 바뀌죠. 자, 안전금고실을 열려면은 어디로 가야 되냐? 자, 제일 중요한 건 지금 이 안전금고실이 되지 않습니까? 이 안전금고실. 사실은 지금 열려 있지만은 진행상 그대로 따라가겠습니다. 자, 삼 층으로 갑니다. 자, 안전금고실을 먼저 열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 층, 삼 층, 엄마 삼 층에서 죽이고 가시면 여기, 여기 위에 열쇠가 있습니다. 어떤 열쇠냐면 이 열쇠, 안전금고 열쇠가 이 박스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안전금고 열쇠를 먹고, 먹은 김에 상자도 하나 부수고, 그리고 자물쇠를 땁니다. 삼 층 자물쇠는 디씨엠입니다. D, C, M. 오케이. 그리고 돌격소총 탄약을 스무 발 얻습니다. 엽.
그리고 다시 일 층으로 내려갑니다. 자, 진행 방향을 제가 그대로 처음부터 하고 있습니다. 근데 쭉 일, 일 층부터 이 층까지 쭉 올라가셔도, 다 뚫고 올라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안전가구 문을 열고 왼쪽에 애가 한 마리 있는 거를 잡으시고, 그리고 지금 키가 이 번, 삼 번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딱 나옵니다. 이 번, 삼 번이 없으면 좌측에 이백 미터짜리는 다 삭제. 여기서부터 그러면 일, 백이도 안 되고 백삼도 안 돼요. 그럼 백일부터 백사, 백오, 백육, 백칠, 백팔, 백구를 엽니다. 아, 아. 오케이. 그럼 이렇게 열면 총 세 개가 열립니다. 어떤 게 열리냐면 백사, 그 다음 백육, 백구 이렇게 열립니다. 자, 백사는 뭐냐? 바로 배터리입니다. 야, 배터리를 여기다가 넣으면 이 층에 있는 전자기기랑 합해집니다. 합하게 되면 금방처럼 기폭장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독일소총 탄약 묶고 수류탄 먹고, 일단 수류탄이 안 먹히니까 뭐 좀 버리겠습니다. 음. 이렇게 하고 난 뒤에, 아, 수류탄 먹고,
Come to Papa.
그리고 얘도 먹고 녹색도. 예, 그러면 이렇게 바뀌죠. 어, 여기 총 한 개 안 먹었네. 섬광 수류탄. 섬광을, 섬광이를 왜 안 먹고 왔지 내가. 정면 서쪽 사무실이고 여기는. 잠시만요. 섬광이를 좀 묶고 와야 되는데. 뒤로 뒤로 돌고. 왜 여기 섬광이를, 아, 섬광이가 가방이 다 차서 못 먹었는가 봐. 오케이. 이렇게 하면 여기 또 마무리. 그 당시에 집었는데, 음, 가방이 다 차서 못 먹은 것 같습니다. 자, 직진해서 이제는 한 층씩 올라갑니다. 삼 층은 클리어 했기 때문에 이 층만 가면 되죠. 자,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이 오른쪽에 보시면 이런 암실이 있습니다. 암실에 가셔서 뭐 각종 아이템과 기타 등등을 먹습니다. 첫 번째 빨간 약초, 돌격소총 총알, 그리고 불 켜주고 여기 카메라.
Well, if cameras killed those things, I'd be sick.
근데 카메라는 뭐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근데 여기도 파란색으로 다 만들어졌죠. 그럼 전체가 파란색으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모든 아이템을 다 먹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 층이 이제 주 진입로이기 때문에 이 층에 가겠습니다. 자, 이 층 샤워실을 딱 열게 되면, 어휴, 열어. 전면에 동료에게 쓴 편지 있고, 오른쪽에 풀대가리 하나 있습니다. 오케이. 풀쪼가리 하고, 이것도 버리겠습니다. 오케이.
Carlos, I've hit a dead end with the terminal here. Gonna head your way.
Copy that. Hmm. Better not.
자, 여기 보면, 여기 비밀번호는 씨에이피입니다. C A P. 샤워실 열쇠는 씨에이피, 섬광수류탄을 먹게 됩니다. 뭐 크게 영향가가 없죠. 자, 여기 보면, 자, 여기서부터 문제인데, 여기는 씨포 기폭 장치를 넣는데, 원래는 전자기기가 여기 붙어 있었습니다. 전자기기와 어, 일 층의 안전금고실에 배터리를 같이 전자장치랑 배터리랑 합치겠습니다. 기폭 장치를 만들었습니다. 이 기폭 장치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스킵, 확인사살,
One at a time, take a number.
그리고 돌격소총 먹고 캐비넷 두 개 열어주고, 예, 스프레이랑 탄약 먹고,
This asshole.
이렇게 되면 여기 상자 하나, 돌격소총 탄알, 그리고 여기가 진행 방향입니다. 그러나 돌아가시면 아이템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돌격소총 탄알이죠. 스무 발 먹고 진행을 합니다. 스타스 사무실로 들어갑니다. Skip.
This'll take some time.
자, 그리고 여기서 아이템을 보시면 빨간 약초, 어, 그 다음에 여기 스프레이, 뭐 기타도 너무 많습니다.
Look around and see if you can find anything useful.
여기 서류, 일단은 빨간 약초 먹고, 음, 응급처치 스프레이 먹고, 어, 먹은 거 뭐 큰 필요 없으니까 다시 엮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시면 섬광수류탄. 어, 저기 아이디 카드 있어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아이디 카드를 쓰겠습니다. 블레드의 아이디 카드. 잠시만, 여기 아이디 카드 사용. 그리고 산탄총 같은데요. 아, 돌격소총이구나. 돌격소총을 줍습니다. 감사합니다. 물고기 다리였습니다. Thank you.